안녕하세요. FOR YOU 환율연구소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좀 긍정적인 얘기라도 할 수 있고, 또 어떤 분들한테는 부정적인 얘기고, 또 위험관리 차원 내지는 향후 다가올 기회를 포착하는데도 도움이 되는 내용입니다. 여러분들이 잘 들으시고 어떻게 행동해야 되는지 한 두세 번만 들으면 판단이 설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주제를 가지고 나왔는데, 하이 인플레 시대지요. 미국의 경우 5월 소비자 물가 상승률이 8.6%를 기록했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10년물 국채금리는 또다시 3%대에 진입을 했고, 그 다음에 우리나라 국고채 금리도 향후 4%까지 올라가리라고 보는데, 지난 금요일 종가 기준으로는 3.99%니까 거의 4%지요. 정기예금 금리보다도 2배 정도 높아요. 회사채 금리는 3년짜리가 거의 4% 충분히 넘을 것 같아요. BBB 등급은 앞 시간에도 얘기를 했습니다만은 거의 10%대까지 와가 있고, 그렇다고 하면 이제 돈은 어디로 이동하느냐라는 거죠. 물가도 오르니까 과거 적당하게 이제 물가가 오르면 주식시장이 괜찮거든요. 지난해처럼 한 3% 정도 물가가 오르니까 오히려 나스닥 시장은 좀 충격을 받았지만은 S&P 500 지수 같은 경우에는 상대적으로 지난해 연말에 오히려 올랐죠. 사상 최대이익 아니면 2020년 대비 영업 실적이 약 한 20, 30% 개선이 됐으니까요. 그러니까 적당한 인플레이션은 증시에 좋죠. 부동산도 마찬가지고요. 그런데 이제 연 8% 정도 물가 상승률이라면 금리가 어떻게 보면 계속 오르는 거죠. 특히 이제 우리나라 BBB 등급 회사채가 거의 10%에 육박하는데, 이 수준이 어느 정도냐면요. 2008년 미국발 위기, 그러니까 리만 사태 직후에도 10%까지는 안 올라갔거든요. 직전까지는. 그런데 지금 10%대에 육박을 하고 있을 때니까 상당히 이제 리만 사태 직전보다도 오히려 우리 BBB 등급 회사채 금리가 높아졌죠. 그만큼 위험하다는 거고, 또 우리나라 상장기업의 절반 가까이는 영업이익으로 금리, 이자도 못 갚는데 그것도 금리가 낮을 때도 못 갚았다는 거죠.
근데 지금은 금리가 큰 폭으로 올랐으니까 이제는 뭐 적자 투성이가 되겠죠. 그러니까 이제 주가가 빠지는 이유인데, 미국도 나스닥 시장 그런 기업이 많고 우리나라도 뭐 코스닥 시장에 뭐 그런 기업이 적지 않다고 봐야죠. 그래서 이제 돈은 그러면 어디로 이동하느냐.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지난해까지만 하더라도 많은 증권 전문가들이나 경제 전문가들이 돈이 너무 많이 풀렸다라는 얘기를 했죠. 뭐 김영익 교수, 안유화 교수 등이 대표적이죠. 미국이 돈을 너무 많이 풀었다. 뭐 한국도 많이 풀었고, 뭐 일본도 많이 풀었고, 유럽도 많이 풀었어요. 유럽이 어떻게 보면 제일 많이 풀었어요. 우리 국내 경제 전문가들은 미국을 뭐 돈 많이 풀었다고 하지만은 진짜 돈 많이 푸는 국가는 뭐 유럽하고 일본이 상대적으로 더 많이 풀었어요. 더군다나 미국 달러는 뭐 국제통화인데 일본만 하더라도 국제 결제 대금이 뭐 그저 3% 안팎이거든요. 근데 이제 미국은 40% 자본 이동은 90% 가까이가 달러로 결제되니까 유로존은 유로 지역이 넓어 가지고 국제 통화로서 뭐 사용량이 많지, 그 실질적으로 전 세계적으로 사용되는 금액은 그저 뭐 한 30%에서 40% 사이일 거예요. 그렇다 하면 이제 결국 돈이 가장 많이 풀린 국가는 유럽이고 일본인데, 근데 미국은 상대적으로 작게 풀렸음에도 불구하고 지난해 국내 경제 전문가들과 뭐 증권 전문가들이 이구동성으로 미국이 너무 돈을 많이 풀었다. 그리고 올해 들어서는 아직까지 양적 긴축이 안 들어갔어요. 연준 보유자산 축소를 해야 결국은 유동성 흡수인데, 연준이 아직도 6월부터 이제 그 보유자산 매각을 한다고 하니까 아직까지 돈은 증가하고 있어요. 물론 미국은 무역수지 적자 국가니까 돈이 이제 무역수지 적자가 나면 이제 이동은 일어나죠. 뭐 그런 것 정도를 제외하면 미국도 그 대출금 또 늘어나고 있고요. 그런 측면에서 보면 돈은 아직 감소하지 않았어요. 그럼 그 많은 돈이 지금 어디로 가고 있느냐? FOR YOU 환율연구소가 지금 출판 중에 있는 책에서 강조하고 있는 부분인데, 돈은 많이 풀렸는지가 중요한 것이 아니고 풀린 돈이 어디로 이동하는지가 제일 중요하다. 그 얘기를 강조하고 있거든요.
지난 1월부터 4월 사이, 뭐 올도 마찬가지인데요. 그 기간 동안에 일본은 돈이 외환시장으로 이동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 엔화 가치가 112엔에서 130엔대까지 약 한 20엔 가까이 올라버렸죠. 그러니까 돈이 일본은 그 외환시장으로 이동한 거죠. 그 다음에 한국도 뭐 환율이 많이 올랐으니까 뭐 외환시장으로 이동했다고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또 기업을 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뭐 일본도 마찬가지고 뭐 한국도 마찬가지인데 환율이 올라가면 나쁜 건 없거든요. 수출업체는. 그러니까 여유자금을 뭐 미국 국채금리도 이제는 10년물은 3%대까지 올라와가 있잖아요. 그리고 채권시장이 발달되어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현금화 시킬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금리가 추가적으로 상승하는 건 문제가 되지만은 뭐 지난해 1% 이하일 때 투자한 사람은 2% 올라가 3%만 되면 10년물 한 20% 투자 손실이죠. 그런데 지금은 이제 3%대 진입을 해가 있기 때문에 뭐 여기서는 추가적으로 상승해봐야 0.5% 아니겠느냐. 그리고 경기가 이제 완전히 죽어버리면 그 또 물가가 안정되거든요. 그러니까 지금은 이제 오르는 거는 지난해 유가만 하더라도 70%에 안 됐거든요, 5월에. 그런데 지금은 120% 하니까 그러니까 약 한 80% 올라 있으니까 바로 그런 것들이 물가 상승 요인으로 작용하죠. 왜냐, 물가 상승력은 전년 동기 대비로 산출하니까 지난해 유가가 월말경만 하더라도 WTI 기준으로는 70%에 안 됐거든요. 근데 지금 120% 하니까 약 한 70% 이상 상승했죠. 바로 그것이 이제 그 물가가 지난해 동기 대비 약 한 8.6% 상승한 이유죠. 물론 천연가스도 있고 또 중간재들도 병목 현상, 그러니까 공급난이죠. 그런 것 등, 그러니까 다양한 여러 가지 이유지만 그 중에서도 물가 상승의 주범은 유가와 천연가스였다. 그래서 또 유가가 오르고 천연가스가 오르면 더 많은 돈이 필요하잖아요. 특히 달러. 왜냐하면 달러로 결제가 되니까. 그러니까 돈이 많이 풀렸다 하더라도 더 많은 돈이 필요한 거죠. 세계적으로. 달러 표시로 거래되는 그 석유라든지 뭐 천연가스도 유로화도 거래되지만은 아시아 쪽은 또 달러 표시로 거래가 많이 되니까요. 그러니까 이제 미국은 돈이 귀해진 거죠. 달러가. 수요는 많은데. 그래서 이제 달러 가치가 올라가는 거고, 근데 이제 뭐 이것이 완전히 죽어버리면 뭐 2008년, 9년, 12년까지도 달러 인덱스 가격이 거의 뭐 75 이하였죠. 그리고 2020년에도 잠시 또 달러 인덱스 가격이 큰 폭으로 내렸죠. 거의 뭐 80, 인덱스가 85 이하까지 내렸죠, 그때요. 그러니까 이제 경기가 완전히 죽어버리면 뭐 화폐가치 결정 원리이기도 한데, 미국도 결국 부채 상환 능력이 약화돼 버리거든요. 바로 그런 거 때문에 이제 미국 달러도 경기가 완전히 죽어버리면 이제 달러 약세가 되겠지만 지금은 그 단계는 아직은 아니다. 아직까지는 달러에 대한 수요가 이제 증가하는 시기인데 정말로 이제 경기가 마이너스 성장률로 돌아선다면 이제 미국 달러 가치도 올라가는 데는 한계가 있다. 물론 신흥국은 다르겠죠. 2008년만 하더라도 우리 한국 원화 가치가 위기는 미국에서 발생했는데 우리 원화 가치가 2009년 초에 1,500원 넘어버렸죠. 그러니까 우리는 아직도 신흥국인데, 근데 그때와 다른 점이 있다 하면 가계부채가 이제 너무 많이 늘었죠. 10년 동안에 2배 이상 늘었거든요. 한 13년 됐네요. 그러니까 이제 금리가 올라가면 이제 부동산 시장이 죽을 때 이제 금융회사가 이제 부실채권이 급증하는 거죠. 바로 이 부분이 이제 한국이 가지고 있는 가장 큰 지금 아킬레스건이라고 하면 아킬레스건인데, 일단 지금 과도기지죠. 지금은요. 과도기이기는 한데 국채 시장하고 AA 등급 회사채 수요가 증가해요. 한국에서는. 좀 여러분들이 이해가 안 가실 텐데 왜 금리가 상승하는데 국채 수요가 증가하느냐, 이런 의문을 가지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그런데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장 안전한 게 국채잖아요. 네? 부동산보다 안전하고 은행 예금보다 안전하고요. 그러니까 이제 국채 시장으로 이동하는 거죠. 그 다음에 A등급 회사채에 대한 수요도 증가할 것 같아요. 왜냐면 국채가 3년물이 3.99%니까 4% 정도죠. 그러면 회사채는 뭐 5% 정도 된다고 봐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는 금리가 굉장히 높아졌죠.
지난해까지만 하더라도 2%의 초반이었는데 불과 1년 만에 2배 넘게 상승했으니까 율로 따지면 100%포인트 정도 그 금리가 상승한 거죠. 그 정도로 이제 금리가 큰 폭으로 상승했기 때문에 높아진 이 금리 수준이 매력적이라는 거예요. 뭐 정기예금보다 2%는 높으니까 은행보다 안전하고요. 안전한데 금리까지 높죠. 그러니까 이제 국채시장으로 이동하고 또 아주 AA 등급 회사채 시장으로 이동하고, 그러니까 이제 이런 그 안전하면서 또 금리도 높고, 그 다음에 과거와 달리 지금은 회사채 시장, 유통시장이 발달돼가 있어요. 과거만 하더라도 회사채 유통시장이 발달되지 않았는데 지금은 회사채 유통시장이 국채도 마찬가지고요. 굉장히 발달돼가 있어요. 활성화되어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언제든지 현금화가 가능하다. 그 얘기는 나중에 주식시장이 진짜 바닥에 도달하면 주식에 투자할 수 있다는 거죠. 지금 주식 가지고 있는 사람은 추가적으로 20% 하락할 우려가 있지만은 국채 투자한 사람은 그때까지 가지고 있으면 오히려 이익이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그 부동산도 아니고 정기예금도 아니고 그 다음에 가상자산도 아니고 주식도 아니라면 남는 것은 외환시장하고 채권시장 두 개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일본은 채권시장 금리 플러스 엔화 같이 하락에 베팅하니까 이중으로 이익을 보는 거죠. 지극히 당연한 건데 일본은 금리가 또 미국의 10분의 1밖에 안 되죠. 미국만 하더라도 3%인데 10년물이 일본은 아직 0.3%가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10배지요. 근데 만약에 다시 미국이 그 금리를 경기가 침체되면 다시 금리 인하할 거예요. 뭐 다 그렇게 기대를 하고 있다는 거죠. 왜냐면 물가만 안정되면 이제는 경기를 또 살려야 되거든요. 그리고 또 시장 물가만 안정되면 또 시장금리도 낮아지니까요. 그러면 또 채권 가격이 오르거든요. 그래서 이제 바로 이런 것을 종합적으로 판단해 가지고 요즘 돈 많은 사람과 또 시중 유동성은 채권 시장으로 이동하거나 또 신흥국은 외환시장으로 이동한다. 일본처럼 금리가 낮은 국가도 미국 금리 플러스 환율 상승을 기대하고 이동한다. 뭐 그런 어떤 측면에서 이제 돈의 흐름 내지는 돈의 이동. 그러니까 돈은 줄지 않았는데 오히려 더 많이 늘었는데 돈이 이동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앞에 제가 얘기한 대로 돈이 어디로 이동하는지가 제일 중요하지, 돈이 풀렸다 안 풀렸다는 그래 중요하지 않아요. 특히 중앙은행이 공급한 돈은 M2 기준, 우리가 실제 통화 사용하는 통화죠. M2에 뭐 10분의 1도 안 되거든요. 그런데 이제 뭐 잘못 알고 있는 사람이 많죠. 특히 대학 교수분이 그래요. 그분들은 대부분 알고 있는 것이 뭐 교과서 중심으로 하다 보니 그 교과서가 금본위제도 시대 이론이니까 그때 얘기를 하는 거죠. 그렇지만은 돈이 이동하는 것이 제일 중요해요. 옛날에는 이동할 때도 별로 없었잖아요, 돈이. 왜냐하면 은행 아니면 주식 정도니까요. 근데 지금은 이동하는 데가 다양해요. 특히 외환은 금리보다 훨씬 더 변동폭이 크기 때문에 금리 플러스 환율을 기대하는 돈이 이동할 수 있고, 또 시장 크기도 훨씬 크죠. 뭐 주식 채권 시장 합친 것보다도 외환시장이 크니까요. 바로 그런 것 때문에 돈이 어디로 이동하는지가 훨씬 더 중요한데, 지금 현재 분위기는 외환시장하고 국공채 시장으로 이동하고 있다. 그래서 지금 부자들은 하이 인플레이션 시대에 돈이 외환시장 플러스 금리 시장으로 이동하고 있다. 둘 다 미국 달러, 외환 중에서는 미국 달러, 그 다음에 채권 중에서는 미국 국채 또는 자국 국채. 이제 일본은 이제 금리가 너무 낮으니까, 다른 나라는 금리가 다 높기 때문에 또 자국의 국채 시장으로 돈이 이동하고 있다. 그러면서 시중에 자금시장 경색이 일어나죠. 돈이 그 외환시장으로 간다는 거는 원화를 가지고 자국 통화를 가지고 달러를 바꾼다는 얘기잖아요. 그러니까 돈 있는 사람이 돈을 외환시장으로 이동시켜 버리면 자금시장 경색이 일어나죠. 그러니까 돈이 풀린 돈이 어디 멀리 간 건 아니죠. 멀리 간 건 아닌데 돈이 이동이 일어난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금리도 오르고 부동산 가격도 내리고, 그 다음에 또 주식 가격도 내리고 비트코인은 가상자산 가격도 내리는 거죠. 오늘 기사이기는 한데 올해 초에 주식하고 비트코인에 퇴직금 받아 투자한 사람은 불과 한 5개월 동안에 원본의 90%가 날라갔다라는 기사를 본 적이 있어요. 그 정도로 이제 주식과 비트코인은 그만큼 지금과 같은 하이 인플레이션 시대에는 굉장한 위험한 재테크 수단이다. 왜냐하면 금리가 오르면 더군다나 작전주, 테마주는 부도날 가능성이 높거든요. 부도나 버리면 상장 폐지돼 버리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그쪽으로는 이동하지 않는다는 거죠.
앞에서도 얘기했지만은 지금은 미래의 어떤 기회를 창출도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현재 안전하고, 그리고 언제든지 현금화 할 수 있는 그런 시장으로 돈이 이동하고 있다 라는 얘기를 하면서 오늘 여러분과 대화를 여기서 마치겠습니다.